안녕하세요, 여러분. 협상의 기술 어떻게 보셨어요? 역시나 윤준호는 이번에도 멋지게 협상을 성공시켰네요. 송재식의 개인사 때문에 당장 오백오십억이 급했는데 윤준호는 모두가 반대하는데도 문제를 정면 돌파해서 다도 리조트를 매각하는 방식으로 돈 문제를 해결했어요. 또 송재식의 아픈 손가락인 딸의 문제까지 한 번에 해결을 해버렸죠. 사실 죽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어쩌면 송지호는 자신에게 삶의 의지를 일으킬 만한 아주 작은 희망을 너무나 간절하게 기다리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동안 산인에서 왔던 비서실 사람들은 단순히 다도리조트를 매각하는 문제에만 집중했지 송지호의 마음까지는 헤아리지 못했던 거죠. 반면 윤준호는 특약 조항으로 다도에서 살고 싶으면 살아야 한다는 삶의 희망을 자극한 거예요. 송재식 입장에서 윤준호는 부모도 하지 못한 걸 해준 은인이죠. 그래서 임원을 제안한 건데 문제는 이제부터 윤준호가 왜 한국에 왔는지가 전개될 것 같아 보여요. 구 회 예고편을 보면 이성재 배우님이 등장했거든요. 리뷰언니 뇌피셜로는 구 회에서 윤준호가 만나서 나도 다 왔어, 임원 될 거야 라고 말을 건넸던 사람은 아마도 과거 산인에서 유능한 엠앤에이 팀장이었지만 전보제약 사건으로 전재산을 잃은 피해자 중 한 명 같아요. 그때 피해로 현재는 업계를 떠나서 택배 일을 하며 살고 있는 거죠. 아마도 당시에 그도 준호의 형처럼 스스로 생을 끊으려는 순간에 윤준호가 자신의 전재산을 팔아서 그를 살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윤준호와 한편이 되어서 전보제약 사건을 파헤치는 거죠. 그리고 리뷰 언니는 이제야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데요. 윤준호가 왜 한국에 왔는지, 또 왜 이렇게 산인을 살리는데 전력을 다했는지, 또 태호는 왜 자신의 신분을 숨기고 산인의 목줄을 쥐고 있는 사무엘 펀드에 취업했는지가 모두 설명이 되는데요. 한마디로 이들은 전보제약 사건의 진짜 범인을 잡기 위한 한 팀인 거예요. 윤준호가 그동안 열심히 산인을 살린 건 산인의 회장에게서 신뢰를 얻어서 임원이 돼야 했기 때문이었죠. 임원이 돼야만 보다 긴밀한 내부 정보에 접근할 수 있고, 그렇게 되면 당시에 하태수가 저질렀던 나쁜 짓의 증거를 잡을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뒤로는 하태수를 나락으로 보내기 위해 과거 전보제약 때와 똑같은 함정을 준비하고 있는 거죠. 칠 회를 보면 윤준호는 엠앤에이 업무 중에 알게 된 정보를 이용해서 인수 대상 기업 주식을 매매한 혐의로 검찰 조사를 받았어요. 왜냐면 당시에 산인이 전보제약을 인수한다는 정보 때문에 전 재산을 날린 사람이 천 명이 넘고 스스로 생을 끊은 사람도 있었거든요. 하지만 검찰도 명확하게 범인을 찾지 못했고 정황상 가장 유력한 윤준호를 용의자로 몰았던 건데 윤준호의 형이 자살을 하면서 수사가 종결되어 버렸고 결국 당시에 진짜 범인은 미궁 속에 빠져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피해자는 있지만 범인은 없는 사건이 되어버린 거죠. 한편 태호도 준호와 함께 과거 전보제약 사건의 진짜 범인을 찾기 위해 일부러 사무엘에 취업을 한 것 같아요. 사실 진짜 범인은 산인의 내부자 중 한 명이 작전 세력과 짜고 주가를 조작한 건데 아직까지도 진짜 범인이 누구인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태호는 산인의 밖에서 산인을 팔고 다니는 쥐새끼가 누구인지 잡으려고 덫을 놓고 있는 거죠. 물론 우리 모두 하태수가 진짜 범인인 건 알지만 하태수를 잡으려면 아주 결정적인 증거가 필요하잖아요. 과연 임원이 된 윤준호가 이제부터 어떻게 하태수의 목을 조여갈지 너무나 기대가 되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저는 곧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구독해주시면 안 될까요?